순환기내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수홍이라고 합니다. 병원에서는 진료실장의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심장내과 분과 전문의고요. 어, 심장내과 한 지는 한 경력이 한 이십오 년쯤 됩니다. 개인적으로 잘 알고 있는 사이고, 그리고 워낙 어, 생명선의원이 저희 투석 환자들, 만성 신부전 환자들한테서 많은 도움을 주고 있기 때문에 어, 그 소식을 제가 익히 알고 있었고, 그리고 저희 병원에서도 이제 어, 투, 저희가 어, 병원 환자들이 연세가 많기 때문에 투석 시술이 좀 필요한 상황인데 어, 아무과에서 하고 있지 않은 상황이라서 어, 제가 직접 하기 위해서 어, 시찰? 아니, 배우러 이렇게 왔습니다. 중요한 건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저희가 오늘 같이 왔던 저희 직원들이 저희 심장혈관센터에 근무하는 직원들 외에 어, 초음파실 직원 그리고 투석실 직원까지 같이 데려와서 전체적인 시스템을 보는 게 가장 중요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요. 그리고 어, 직원들, 저는 어떤, 어느 정도 조금 알고 있지만 어, 시술 자체를 어떻게 진행하는지, 그리고 초음파 같은 경우에 어떻게 진행이 되고 무엇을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지 견학을 하기 위해서 데리고 왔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일단 재밌었고, 어, 우리 허상훈 원장님, 허 원장님, 김기현 원장님을 오래간만에 또 만나서 기분도 좋았고, 뭐 개인적으로 친구 인사이기 때문에 좋았고, 투석 경험이 많지 않다 보니까 새로운 것을 되고 새로운 것을 보게 되었다는 아주 재밌게 봤었고요.